지난해 우리 기업이 해외에서 플랜트를 수주한 금액이 약 50조 원. 산업부는 지난해 우리 기업이 해외에서 플랜트를 수주한 금액이 총 340.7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50조 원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2023년 총 수주 금액인 302.3억 달러 대비 12.7% 증가한 것으로 2015년 364.7억 달러 이후 9년 만에 최대 기록입니다. 플랜트는 기계 장비 등 하드웨어와 그 설치에 필요한 설계, 시공, 유지 보수가 포함된 융합산업으로 기자재 생산, 엔지니어링, 컨설팅, 파이낸싱, 인력 진출 등 사업 수주에 따른 전후방 효과가 큰 분야로서 이번 성과에는 우리 기업이 전통적으로 강세를 보이는 중동 지역에서의 초대형 프로젝트 수주가 크게 기여하였습니다. 지난해 수주 금액 340.7억 달러 중 155.2억 달러, 약 46%가 중동에서 수주한 금액으로 2022년 11월 이후 중동 국가와의 고위급 경제 외교 성과가 대형 프로젝트들의 실제 계약으로까지 이어진 것으로 평가됩니다. 한편 지난해 우리 기업은 동유럽과 동남아 지역에서도 여러 대규모 프로젝트를 수주하면서 중동 중심의 수주에서 벗어나 플랜트 진출 시장을 한층 다변화하였습니다. 현대 엔지니어링의 세르비아 태양광 발전소 수주 등 동유럽 지역에서만 47억 달러 이상을 수주하면서 유럽에서의 수주 금액은 2023년 대비 250.6% 증가한 65.8억 달러를 기록하였으며 동남아 지역에서도 2023년 대비 79.1% 증가한 33.9억 달러를 수주하였습니다.